Ladies and gentlemen, 아싸 또 왔다나. 터질 것만 같은 행복한 기분으로 틀에 박힌 관념 다 버리고 이제 또 맨주먹 정신 다시 또 시작하면 나 이루리라 다 나 바라는 대로. 지금 내가 있는 이 땅이 너무 좋아. 이민 따위 생각 한 적도 없었고요. 금 같은 시간 아끼고 또 아끼며 나 비상하리라 나 바라는 대로.
산속에도 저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. 랄랄랄라. 구름 타고 세상을 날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. 울랄랄라. 모든 게 마음먹기
전국에서 지치지 않고 저를 사랑해 주신 우리 개혁동지 여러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. 110일이 지났습니다. 그런데 그 사이에 우리들의 사랑은 더욱 진해졌고 우리들의 함성은 더욱 높아졌고 추미애의 깃발은 더욱 높이 솟아올랐습니다. 이제 우리 150일 남았습니다. 여러분, 추미애가 아니라고 다시 절망하고 집에 가볼 사람들이 아니죠? 네! 우리 함께 할 거죠? 네! 여러분이 있어서 든든했고 여러분이 계셔서 여러분이 함께 해주셔서 제가 용기 낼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을 얻은 것이 저의 행복입니다. 저 추미애의 용기의 원천인 개혁동지 여러분, 영원히 함께합시다.
내 가는 이 길 험난하여도 그대로 인하여 힘을 얻었소. 희망을 잃은 아픈 내 맘에 기쁨의 세상 알려주었소. 그대의 우정 변치 않음에 기쁨의 뜨거운 눈물 흘리오. 진실한 마음.